진짜 다들 안 예쁜 사람이 없어서 그래 나는 여기에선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다.
아.
이제 수능을 다시 보게 됐고 이제 네. 아, 이 성장이라는 단어가 너무나 매력적이고 좋은 단어지만 그거에 또 한계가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 이름은 제갈소정이라고 하고요. 네, 인생에 고민이 있다면 잘 살고 있는 것이 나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작가님이 되게 여러 일을 거쳐서 지금에 이르셨다고 들었는데 혹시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
네. 대학교 때는 그 신문방송학과 그렇게 이제 정보방송학을 전공을 했고, 그리고 나서 뭐 그쪽 생활도 꿈꾸기도 했다가 아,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좀 편하게 언론인의 사명의식 뭐 이런 게 있었던 게 아니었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한 직장 생활을 하며 살 수 있을까 이런 걸 고민을 하다가 파일럿이라는 걸 알게 됐고, 어 근데 파일럿이 되는 것보다 승무원이 더 되는 게 더 쉽대요.
어. <laughs> 음.
그래서 아, 그럼 난 승무원이 돼봐야지 해서 승무원이라는 일을 했었고요.
아.
정말 다 정말 예뻤어요. 막 미스코리아 출신들도 되게 많았고 안 예쁜 사람이 없어서 그래 나는 여기에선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그때 들었어요.
음. 아.
그리고 좀 더 진짜 보람을 느꼈으면 좋겠다.
음.
분명히 이제 승무원도 보람이 있지만 그보다 이제 제 스스로가 아, 난 좀 이렇게 지적 욕구? 그게 채워져야 나는 좀 살아있음을 느끼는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그때 느낀 거예요.
음.
그거 안 해봤으면 아마 몰랐을 거예요.
그쵸.
그냥 직장 생활 사실 하다 보면 처음에 배운 거, 내가 뭐 전공한 거 이런 어떤 경험들로 그냥 계속 빼서 써내기만 하는 느낌이니까 계속 공허해지더라고요.
음. 음, 네.
그런 거를 많이 느껴서 음, 어떻게 하면 좀 계속 배우면서 보람을 느낄 수 있을까?
음.
승객들과의 단편적인 인간관계 말고 좀 이렇게 진득한 인간관계로 누군가가 성장하고 발전하는 모습도 보면 참 보람될 것 같네?
음.
라는 정말 생각이 들어서 사실 좀 미련 없이 저는 관뒀던 것 같아요.
음.
초등교사로 진로를 바꾸게 돼서, 근데 초등교사가 또 교대를 나와야지만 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수능을 다시 보게 됐고 이제 네. 서울교대 입학해서 이제 열심히 공부하고 또 임용고사 보고 합격을 해서 초등학교에서 또 근무를 했었습니다.
어.
네. 그리고 이제 또 초등교사를 하다가 정말 기네요. <laughs> 그때 당시 자기계발서 되게 많이 봤는데 직장에 매여 있는 것보다 나중에 언젠가는 다 누구나 독립생활자가 된다는 것들을 읽었어요.
<laughs>
그래서 아, 그러면 조금 더 아직 내가 젊고 조금 더 에너지가 있을 때 그런 것들을 미리 한번 경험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또 나와서 이렇게 프리랜서로 또 작가로 강연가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요즘도 사실 뭐 독립이나 자유에 대한 이야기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 이게 유행이 아니구나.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사람이 계속 추구를 해나가는 방향이기도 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쵸. 그런가 봐요. 그쵸.
네.
네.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런 삶이 분명히 존재했을 텐데 지금처럼 막 트렌드가 되는 느낌이 아니었던 것 같고, 제가 초등교사를 관둘 때만 해도 다 어, 미쳤다고 했으니까요.
음. 음. 음.
어, 다들 이렇게 제정신이냐. 근데 이제 연금 나오는 길이 있는데 굳이 왜 이렇게 사서 고생이냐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으니까요.
음. 음.
저는 좀 이렇게 다양한 걸 해보고 싶었나 봐요.
네.
새로운 거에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었던 것 같고, 그냥 뭔가 전 좀 호기심이 많은 스타일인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충족하면서 살아야죠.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또 앞으로 제 삶이 어떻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나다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나다움을 찾아가는 성장법이라고 이 책에 여기 적혀 있었는데 나다움이 뭘까?
네, 네, 네.
라는 생각을 저는 하곤 하거든요.
맞아요. 어, 맞아요.
혹시 작가님이 생각하시는 나다움이 무엇인지 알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난 잘 살아봐야지. 이게 나다운 거야 하면서 제가 원하는 걸 다 추구해봤어요.
음.
그런데 지나고 나보니 모두들 그런 경험이 있으시겠지만 후회되는 게 참 많더라고요.
음.
어, 잘못된 방향도 많았고, 어, 나는 이게 되게 최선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나고 보면 절대 최선이 아니었고 나의 이기심이고 정말 나의 욕심일 뿐이었고 헛된 욕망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느껴서 나의 초점을 맞추는 그런 버전보다는 그 다음 레벨이 있겠구나.
음. 음.
나답다는 건 정말 나의 이기심을 내려놓고 내가 진짜 원하는 게 정말 이걸지라도 혹시 그게 누군가에게 폐가 된다면 내가 그걸 누릴 수도 이렇게 내릴 수도 있어야겠다?
음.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는 게 나다움이다 이런 생각들을 했어요.
음. 음, 음.
네.
저도 시중에 나와 있는 책들이나 아니면은 처세술에 관한 이야기들을 하는 영상 같은 걸 보면 어, 그냥 네가 원하는 대로 해도 괜찮아.
음. 어, 맞아요. 응. 어, 맞아.
너가 불편하다면 뭐 그 사람들한테 거절하고 뭐 안 좋은 말을 하고 이렇게 해도 문제 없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들도 되게 많거든요.
어. 그치, 그치. 음. 음, 맞아요. 네.
근데 그렇게 이제 내가 지금 이 순간에 차오르는 그런 부정적인 감정을 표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인생의 고민을 통해서 나답게 살아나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네. 어, 정리를 너무 잘해주시네요.
아, 아니요. 작가님이 쓰신 거를 보고 제가 생각을 한 거라 가지고, 네네.
어, 네. 어, 네. 감사합니다. 되게 예전에는 승무원하고 뭐 초등교사 이렇게 직업을 넘나들 때 성장에 대한 욕구가 되게 컸던 것 같아요. 나아지고 싶다?
음,
인간은 누구나 그런 향상심이 다 있잖아요.
그쵸.
근데 나에게 특히 이 강력한 향상심은 뭘까? 막 이렇게 좀 이렇게 찾아보니까 못난 나를 마주하는 게 싫더라고요.
아, 음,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나아지고 싶은 거예요. 그냥 지금 이 상태가 마음에 안 드니까 이걸 수용하고 싶지가 않아서 잘 받아주고 이렇게 보듬어주기보다는 빨리 이 상태를 싹 넘기고 그 다음 레벨로 뛰어넘고 싶은 그 성장 욕구였어요.
음,
그런데 그렇게 정말 내 맘대로 막 이렇게 살려고 하고, 그래 이렇게 하면 발전하는 거지, 이것도 배워보고 저것도 배워보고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배우고 발전하고 세상이 보는 그 눈에서 이렇게 좀 레벨이 눈에 높아지게 이렇게 좀 하면 괜찮겠지? 그러는데 끝이 없잖아요, 그런 건.
네.
끝이 없다는 걸 또 깨닫고 정말 아, 이 성장이라는 단어가 너무나 매력적이고 좋은 단어지만 그거에 또 한계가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젠 좀 성장의 포인트보다는 이렇게 성숙의 개념?
어.
네, 그거에 이제 좀 초점을 맞추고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오, 역시. 아, 저는 성숙이라고 하니까 왜, 왜 김치의 숙성이 왜 생각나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왜냐하면 그러니까 김치도 또 과하게 숙성되면은 <laughs> 맛이 떨어지잖아요.
네. 근데 김치도 숙성이 좋잖아요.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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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그런 것처럼 딱 그 적절한 수준까지 그 성숙되는 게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김치 생각이 갑자기 <laughs> 드네요.
음, 네. 어, 네. 어, 정말 확실히 딱 와닿겠는데요?
네. 음. <laughs> 네.
네.
우리가 많이 혼재해서 사용하는 개념 또는 유사하게 사용하는 개념들이 이제 직업이나 목표나 꿈이나 이런 것들이잖아요.
음, 네. 네.
그 세 가지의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목표는 어찌 보면 존재하는 이유가 성취하기 위해서, 달성하기 위해서 딱 존재하는 거고, 또 그래야 하기 때문에 평가받기 위해 또 존재하는 거고, 그래서 평가하기 위해서는 정말 구체적으로 수치도 있어야 되고, 그렇게 정량화돼야 되는 게 목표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목표가 정말 이렇게 두리뭉실하면 사실 안 되는 거죠. 그런 말 있잖아요. 꿈은 정말 꿈을 그리는 사람이 그 꿈처럼 닮아간다고.
음,
그런데 정말 꿈이 존재 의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달성하고자 하기 위해서 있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을 그 방향으로 이끌어주고 어, 변화하기 위해서, 정말 닮아가게 하기 위해서 하는 어떤 그런 모습이다?
음, 음.
인생을 결정짓는 방향이 꿈이겠네요. 꿈이라는 큰 개념 안에 있는 이 세부 개념들이 유연함을 주는 것 같아요. 그 꿈이라는 틀 안에 있을 때. 그리고 또 이 직업이라는 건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겠지만, 직업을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어떤 직업을 할까요? 뭐 간호사가 딱 됐어요. 그럼 간호사가 딱 되면 끝이 아니잖아요. 그 명사 형태의 간호사라는 거 앞에 다른 수식어가 붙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수식어를 계속 생각하면서 그 방향대로 내가 살아갈 수 있게, 그렇게 닮아갈 수 있게, 그렇게 해야지만 가능한 거니까 아마 직업은 목표랑도 조금은 다를 수 있고 꿈이랑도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그냥 현재 진행형이다? 달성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뭔가 꿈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내가 이십 대고 삼십 대 초반이고 막 이런 상황에서 꿈이라는 뭔가 원대한 걸 그리기보다는 또 직업 하나를 그냥 정해서 일단 돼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거든요.
음, 오, 맞아. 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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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책에도 약간 그런 내용이 나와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맞아요. 그게 어찌 보면 꿈은 그러다 보니 장기 목표인 거잖아요. 그리고 인생의 가치관이 바로 반영되고 드러나는 부분인 것 같아서 그 꿈을 단번에 결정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걸 그렇게 또 명확하게 내 꿈은 이거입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얼마나 있겠어요. 저도 없었다니까요. 그런데 그래서 제가 어느 구절에 그런 말을 썼던 것 같아요. 어, 굳이 꿈을 그렇게 가지려고 막 하기보다, 왜냐면 당장 내가 꿈을 막 얘기해야 된다라고 하니까 그냥 직업으로 딱 얘기해 버리게 되고, 또 그리고 그 꿈이라는 거를 생각해 보면 당연히 깊게 내려온 나의 진짜 내 내면의 욕구를 알아주지 않은 채로 하다 보면, 그래 난 돈 많이 버는 거야, 나는 뭐 유명해지는 거야, 이게 꿈이 되니까요. 우선 직업을 통해서 당장 내가 꿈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실제 그 직업 활동을 통해서 그 다음 나를 찾아내고, 이 부딪히는 실제 경험 안에서 분명히 깨닫는 게 있을 테니까 또 그 다음을 정해보고, 그러다 보면 또 돌아보고 나면 그것들이 연결된 어떤 방향성이 보이니까 내 삶은 정말 나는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사람인가 봐, 이런 걸 그때서야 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정말 어, 모든 사람은 꿈을 꾸어야 된다. 어, 당연히 꿈이란 건 너무나 좋은 거니까 좋지만, 당장 내가 꿈이 없다고 해서 너무 자책하거나 불안해하거나, 음, 꿈이 없는 게 고민이에요?
음,
너무 그렇게 자존감을 낮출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저, 저절로 생겨날 것 같아요.
음. 저도 그런 때가 있었거든요. 내가 왜 꿈이 없지?
음.
<laughs> 지금까지 되게 열심히 뭔가를 상상하면서 살아왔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제가 꿈을 두고 있지 않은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되게 막 고민이 되고 너무 걱정이 되고 네, 네.
잘못 사는 것 같으니까, 그쵸? 음.
뭔가 방향성 없이 헤매고만 있으니까 진짜 막 그때는 마음속에 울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어.
<laughs> 아, 정말로.
<laughs> 누구나 그렇죠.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뭔가를 조금씩 해나가 보고 또 작가님처럼 이렇게 좋은 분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욕심이고 자만이었구나라는 생각까지 드는 게 제가 사실 직업을 가져본 게 이번이 처음이잖아요.
음. 음.
하나의 일만 가지고 몇 년 되지 않는 이 경험을 쌓아 나가고 있는데 그 와중에 내가 아직 내가 꿈이 없어.
음.
내 꿈이 뭔지 모르겠어.
음.
라고 스스로를 막 너무 괴롭혔던 게, 어, 너, 나에게 너무 가혹한 일이고 자만이었구나라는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요, 맞아. 네. 아니요, 그래도 그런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훌륭하잖아요. 이제 그 메타인지 계속 이렇게 강의 준비하시면서 또 들으셨을 텐데, 학습된 무기력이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내가 원치 않은 공부를 학창시절에 계속 그냥 끌려다니듯이 하다 보니까 어차피 내 맘대로 해도 안 된다고 하게 될 거고, 내가 생각하는 어떤 그 이상 현실이 성적에 맞추어 잘라지게 될 거고, 막 이런 삶을 너무 우리나라 학창시절 안에서는 많이 겪고 있다 보니까 꿈이라는 거를 정말 진짜로 생각해보고 인생의 방향이라는 걸 생각해볼 겨를이 없이 빡빡하게 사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꿈은 어, 직업이 꿈인가 봐 라고 해서 꿈란에 직업 적는 거죠.
음.
우선은 근데 그렇게 시작하는 게 또 너무 처음부터 원대하게 가면 힘드니까 단기 목표가 먼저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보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 경험해봐야 내가 진짜 뭘 원하는지, 뭘 진짜 원하지 않았는지 알 수 있으니까요. 많은 것들 계속 이렇게 도전해봤으면 좋겠어요. 무엇이든 도움이 되니까요.
누구나 꿈을 그렇게 꿔볼 수 있는 시간이 많으면 좋겠지만은 사실은 그런 제약이 눈에 보이지 않고 없는 걸 수도 있는데 사람들이 뭐 생계라든지 아니면은 안정감?
맞아요. 어, 맞아요. 음, 맞아요.
사실 그것도 인생에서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니까 그것 때문에 퇴사를 하기가 꺼려지고 뭔가 내가 이 시간을 할애를 다른 데 하는 게 두렵고 그런 생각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요즘은 또 퇴사를 이렇게 종용하는 <laughs> 곳도 되게 많더라고요.
음, 그쵸. 음, 음, 네. 그쵸. 되게 많아요. 그쵸. 어, 네.
그래서 네, 뭐가 맞는 건지 저도 그 사이에서 되게 고민이 많이 되는데 작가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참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네. 네. 그래서 아마도 이것 역시 좀 나다움의 방향이 있을 것 같은데 내가 관두려는 이유가 뭔지를 꼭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어, 남들 따라서인지 정말 뭐 이직을 통해서 내 몸값을 올리고 싶어서인지, 그러면 나는 내 인생에 돈이 되게 중요한 건가?
음, 음, 음.
아니면 또 직업을 선택할 때 있어서도 그 연봉의 수준만큼 내 여가 수준이 떨어질 수 있잖아요.
네.
네, <laughs> 그죠. 삶의 질이. 네.
트레이드 오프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세상 만사가. 네.
그쵸. 그러니까 모든 걸 다 가지기가 쉽지가 않으니까요.
<laughs>
그래서 아, 그럼 나는 그 중에서 어떤 삶이 나에게 더, 더 중요한 가치인지, 나는 정말 퇴근 후에 삶의 그 질을 확보하는 게 나에게 더 큰 만족감을 주는지, 아니면 나는 어떤 이렇게 성과를 내면서 연봉을 많이 받고 직위라든지 이런 것들을 높게 올리는 게 나에게 더 큰 만족을 주는지, 그런 것들도 정말 깊이 생각해 봐야 되는 것 같아요. 뭔가를 하나를 내가 우선 선택을 했으니까 미련 없을 만큼, 후회 없을 만큼은 우선 해보고, 아니면 관두면 그 다음으로 나가니까요. 승무원이나 초등교사를 관둘 때 뭐 미련이나 후회나 두려움이 없었나요? 라는 질문들을 종종 받곤 하는데, 어, 저는 사실 어, 지금 생각해보면 승무원 같은 경우는 그 안에서 최선을 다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제 수준 안에서는. 다시 돌아가도 더 잘할 수 있을까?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부족했을지라도 저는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도 더 잘 못해. 어, 끝. 미련 없이 내가 최선을 다해보고 끝까지 써보는 연습을 하다 보면 어, 그 다음에 새로운 가능성과 새롭게 열릴 그 어떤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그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것들을 한번 또 생각해 보시면 퇴사 시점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